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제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두려워하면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우리가 저지른 죄악까지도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죄에는 반드시 징계와 심판이 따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것도 없고 숨길 것도 없습니다. 다 드러나 있으니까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고요. 우리 주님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생각을 모르시겠어요? 마음을 모르시겠어요? 동기나 목적을 모르시겠어요? 다 드러나 있어요. 네. 네, 하나님 앞에서 다 숨길 없이, 숨길 수 없이 드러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의 태도는 진정으로 예수를 믿는, 진정으로 거듭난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 삶의 중요한 태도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식하세요. 우리의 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결정과 행동 다 하나님이 모니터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저울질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해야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결정하고 나간다고 해서 그 일이 결코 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역사였던 때가 이스라엘의 칠 대 왕입니까? 아합 왕 때입니다. 그래서 아합이 저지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속을 많이 상하셨어. 왜냐하면 하나님 배제했으니까요. 바알과 아세라 섬기고요. 지 마음대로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 봐야 되겠다. 아합뿐만 아니라 아합의 모든 족속들을 다 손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작정하시죠. 그리고 아합과 그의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세웁니다. 예후라고 하는 어, 사람을 왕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요. 지금 여호람 왕 시대입니다. 요람이라고도 하잖아요. 여호람 왕이 지금 지배하던 시대인데 하나님은 그를 갈아치워버리고 예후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어, 세우시길 원하십니다. 목적은 하나입니다. 아합과 그의 모든 족속들을 아, 뭡니까? 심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엘리사가 엘리사 생도 한 사람을 길르앗 라못으로 보냅니다. 거기에 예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예후를 불러내서 조용히 기름병을 가지고 어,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조용히 그를 불러내서 머리에 기름을 부으라 그래요. 그리고는 지체하지 말고 도망치라 그래요. 아주 은밀하게 이 모든 역사들을 어, 진행할 수 있도록 명령합니다. 그래서 기름병을 가지고 엘리사의 제자 한 사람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조용히 예후를 불러내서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고 예후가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선포하죠. 그리고 왕이 되면 예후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예후의, 예후를 통해서 하실 일들을 그에게 가르쳐요. 그 말씀이 이제 오늘 본문 팔 절 이하에 나와 있습니다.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그래요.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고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그래요. 예. 예후를 왕으로 세우는 것은 아합과 그의 가문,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을 다 멸절하기 위한 목적이었다는 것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밝혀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하나님 마음속에 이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말 아주 못된 사람으로, 악한 사람으로 각인되어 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이세벨은 어떻게 여기 보니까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래요. 실제로 이세벨이 에, 에, 높은 데서 지상으로 던져지거든요. 그래서 죽는데, 네, 뭐 팔다리가 다 없어졌어요. 개들이 먹어가지고. 실제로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거든요. 아주 잔인한 역사죠. 자, 그렇게 이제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고 와서 여러분 십일 절을 보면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하는 것을 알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아합의 신하들은, 아, 여기 보니까 여호람의 신하들은 그 미친 자, 그러니까 예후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을 조용히 데려다가 <laughs> 기름 부음 받은 이 선, 엘리사 선지자 이 제자를 아주 미친 사람 취급을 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예후가 솔직하게 전부 밝힙니다. 여기 보면 십이 절 보게 되면 쭉 중반절에 보세요. 아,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에게 밝히죠? 예, 여호람 왕의 신하들에게, 예, 밝힙니다. 요람 왕 신하들에게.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기 보니까 십삼 절입니다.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엄연히 요람 왕이 있는데 요람 왕은 이미 아, 버림을 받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아, 요람 왕의 신하들에게 이미 신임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예후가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아, 신하들이 이렇게 공포합니다. 여기 보니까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셨다고요? 왕으로? 예, 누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아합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죄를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그 죄악은 언젠가는 반드시 이 같은 심판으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동안에 방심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부지불식간에 죄를 저지를 수 있고 짐짓 죄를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것이 죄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불의다. 이건 하나님 앞에서 하면 안 되는 일을 내가 했다. 이런 것들은 빨리빨리 해결하셔야 돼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부족해서 그랬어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죄에 대한 보응을 반드시 하신다고요. 그래서 깨닫게 하세요. 네, 그렇게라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맞고라도 돌아서면야 그건 은혜죠. 어쨌든 여러분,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왕을 바꿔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아합 왕과 그의 모든 가속들을 멸하시는 그런 징계와 심판을 이렇게 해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하나님 앞에서 공의롭고 정의롭고 선하고 바르게 정직하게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예, 그리고 늘 아끼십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시죠. 하나님 마음에 썩 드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공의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간에 지었던 죄와 허물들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모르고 행했던 일, 또 저지르고 회개하지 못했던 죄악까지도 깨끗이 도말하여 주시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하심 아래 놓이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과 겸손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